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찬바람을 맞으며 기꺼이 주님의 전으로 달려나온 주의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단잠을 깨고 옷을 입고 아버지 하나님 새벽자리에 나오고자 원하는 그 시작부터 큰 은혜인 줄 믿사오니 아버지여, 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통하여 아버지께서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선하신 일들을 이루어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때를 저들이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분부하시고 명령하시고 선포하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깨어 있어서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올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을 동함해버리고 기쁨과 감사와 평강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원망과 불평과 불만들이 우리의 가운데 가득 있습니다. 아버지, 이 부분에 대하여 영적으로 선포하고 나가는 가정 가운데 있사오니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아버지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노를 그치고 분을 내지 아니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꺼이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 삶을 살아낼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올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교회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나를 내려놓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포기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나의 고집을 기꺼이 꺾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 교회 안에 찬양과 기도와 말씀이 온전히 살아 역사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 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많으며 아버지 갑자기 찾아온 질병 앞에 낙심되어진 가정들도 많습니다. 아버지 서로 합력하여 기도하며 아버지 이때를 이겨낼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문제가 그들의 그 문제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함께 합력하여 서로 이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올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상대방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될 줄 알게 하시고 그들의 기쁨 또한 같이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들을 기도로 묶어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묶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7장입니다. 예레미야 7장 30절에서 8장 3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7장 30절에서 8장 3절까지입니다. 참담한 죄의 참혹한 결말이라고 제목이 붙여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 자손이 나의 눈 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으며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들을 불에 살랐나니 내가 명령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에 생각하지도 아니한 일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날이 이르면 이곳을 도벳이라 하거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죽음의 골짜기라 말하리니 이는 도벳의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했기 때문이니라. 이 백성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을 쫓을 자가 없을 것이라. 그때에 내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가 끊어지게 하리니 땅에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그의 지도자들의 뼈와 제사장들의 뼈와 선지자들의 뼈와 예루살렘 주민의 뼈를 그 무덤에서 끌어내어 그들이 사랑하며 섬기며 뒤따르며 구하며 경배하던 해와 달과 하늘의 무별 아래에서 펼쳐지게 하리니 그 뼈가 거두이거나 묻히지 못하여 지면에서 분토 같을 것이며 이 악한 민족이 남아있는 자 무릇 내게 쫓겨나서 각처에 남아있는 자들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 어제 그 7장 29절까지의 앞에 부분의 말씀을 보았을 때에 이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속에 있는 혼합주의 신앙들, 온 가족이 다 하나님을 믿지만 또 은밀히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그 우상의 제사들이 있은 것을 이제 얘기를 하고 지적을 하고 있었습니다. 요시야 왕의 그 종교 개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여지는 우상들은 척결하고 제거됐지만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그 하늘의 여왕에게 드리는 아스다롯에게 드려지는 그 제사를 완전히 척결하지 못했죠. 눈에 보여지는 것은 제거될 수 있으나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그 깊숙이 있는 그 우상을 제거하기가 참 어려웠고 결국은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이것 때문에 멸망하게 되어지죠. 자, 그런데 오늘 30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다고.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그 은밀한 우상에 대한 제사도 있었지만 이제는 대놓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그리고 예루살렘의 그 땅 안에서 이제는 대놓고 우상을 섬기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는 좀 부끄러워하고 또 숨겼던 여러 가지 죄들이 지금 이 시대에는 아주 당당하게 떳떳하게 드러내고 짓는 죄들이 참 많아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걸 보면서 야, 우리들이 이렇게 참 많이 악해졌구나, 이렇게 더러워졌구나, 이렇게 추해졌구나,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자랐을 때만 하더라도 정말 서로 간에 이게 죄에 대한 것들, 잘못 이런 사람들에게 짓는 안 좋은 것들이 작은 것 안에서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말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나 정말 예전에 말 입으로 밖으로 꺼낼 수 없는, 입 밖으로 꺼낼 수 없는 참 더럽고 악한 그런 죄들, 음흉한 것들을 당당한 것이 되어 버렸어요. 인권 보호나 또 인권의 자유를 외침과 함께 아주 당당하게 이야기되어 버리는, 그래서 어쩜 그만큼 우리들이 악해졌고 더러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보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 물론 이 말씀이 디모데후서가 기록되어졌던 그때도 말세이지만은 점점 이 세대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지막 심판의 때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 안에 있는 내 자기 나 중심의 그 삶은 더 깊어지고 쾌락 중심의 삶은 더 많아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어느 시대보다도 우린 자기 중심적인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즐거움과 쾌락을 추구하고 모든 것에 대한 기준이 뭐 이 사람이 똑똑하다, 이 사람이 뭐 위대하다, 모든 것들이 거의 돈으로 기준을 삼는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진리와 공의를 떠나서 나 자신이 편안하면 그것이 옳은 것이 되어 버렸습니다. 내가 좋으면 하나님도 좋을 것이다. 내가 옳으면 하나님도 옳다고 하실 거다라고 하는 이 생각에 빠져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이때가 되면 너희들은 여기에서 돌아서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점점 악해져 가고 자기 중심적으로 돌아가는 세상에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돌아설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돌아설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따라가지 아니하는 그 신앙을 달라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었으면, 또 함께 우리 자녀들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31절을 보시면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하고 그들의 자녀를 살랐더라. 힌놈의 아들 골짜기, 뭐 힌놈 골짜기도 하기도 하고요. 이게 여러의 신학자에 따라서 힌놈 골짜기와 힌놈의 아들 골짜기는 다르다 이렇게 보는 신학자들도 있지만, 어쨌거나 예루살렘의 성읍의 바깥에 있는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성읍에서 나오는 수많은 쓰레기들이 버려지는 곳이 이 힌놈 아들 골짜기라는 곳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에 도벳 사당을 건축했다. 도벳은 힌놈 골짜기 지명을 얘기합니다. 도벳이라고 하는 그 지역이 힌놈 골짜기가 있고 거기에 사당을 지었는데 이 사당은 몰렉신을 섬기는 신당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몰렉신은 몰렉이라고 하는 그 우상이에요. 머리는 소고 몸은 사람이에요. 그 신에게 바칠 수 있는 가장 최상의 제물이 어린아이들이었거든요. 어린아이를 불살라 드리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신앙 성경 공부를 하면서 본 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큰 의자에 이 신이 앉아 있습니다. 머리는 소요, 몸은 사람인 우상이 의자에 딱 앉아서 손을 앞으로 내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거기에 아이를 얹어 놓는 거예요. 묶어가지고 얹어놔서 손 위에 불 빨갛게 달궈진 그 우상의 손 위에 아이를 넣고 태우는 건데, 그때 북소리를 크게 소리를 내는 거예요. 부모의 그 아이의 부모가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너무 잔인한 죽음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몰렉 신에게 바치면 그 신이 감동을 받아서 사람들이 원하는 걸 주는 것. 여러분, 우상의 핵심이 뭐냐 그러면은 어떤 신의 뜻보다 사람, 인간이 바라는 뜻을 더 바라고 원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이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는 가장 근본적인 거거든요. 우리가 말을 하나님을 믿지만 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아니라 내 뜻을 구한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도 우상처럼 섬기게 되고 예배를 하게 되어져요. 이게 되게, 되게 중요한 메시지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가, 내 뜻을 요구하고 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가, 이것은 정말 내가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만 우상처럼 섬기는지를 결정하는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하나님은 이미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절대적으로 이 아이를 제물로 바치는 것을 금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것도 당신의 백성들 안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말을 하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예전에는 몰래 했다고 한다면 이젠 대놓고 하는 하나님의 금지해 놓은 그 우상을 섬기고 있으니 하나님 너무나 속이 상한 겁니다. 그래서 32절에 보세요. 날이 이르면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이르면 이런 말씀이에요. 이곳을 도벳이라 힌놈의 골짜기라 말하지 아니하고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 이런 말이 아니라 죽음의 골짜기로 말하겠다 이런 말입니다. 왜 그러느냐? 이 도벳의 골짜기에 우상에 바쳤던 그런 자리일지 모르지만 예루살렘의 성읍을 쓰레기를 버리는 자리가 될지 모르지만 아니, 그때가 되어지면 우상을 섬겼던 너희 모두가 다 매장되는 곳으로 만들어져 버리겠다 이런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한 대로 바빌론 제국이 침공했을 때에 유다 땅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다 보니 이 도벳 사당이 있는 이곳에 완전 매장터가 되어 버렸어요. 골짜기마다 이 묻을 데가 없으니 그냥 쓰레기 버리듯이 시체를 버려진 그 일들이 실제적으로 일어났어요. 처참한 일이 벌어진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러난 죄악은 반드시 그에 상응한 보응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씨앗에는 그 씨앗의 열매가 담겨져 있듯이 오늘 우리가 죄악의 씨앗을 뿌리는 대로 뿌리면 우리는 반드시 그것에 대한 열매를 얻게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는 원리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둔다 라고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기는 우리가 무엇을 심느냐에 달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언젠가는 주님 앞에 가서 내가 이 땅에 살았을 때에 심었던 것들을 얻는 그 날이 있겠지만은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내야 할 것을, 좋은 것을 심을 수 있기를 또 바랍니다. 로마서 2장 6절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영생을 열매로 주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분을 그치고 노를 버려 불평할 수 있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참고 영광과 존귀를 심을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귀한 것들을 채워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기도하실 때에 오늘의 영광과 존귀를 위하여서 참고 선을 행할 수 있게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참 어려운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안에는 나는 느끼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고 싶지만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건 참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8장 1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입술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에, 즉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사람들이 유다 왕들의 뼈와 그들의 지도자들의 뼈와 제사장들의 뼈, 선지자들의 뼈, 예루살렘의 주민의 뼈들을 다 무덤에서 끌어내줘서 그들이 사랑하며 섬겼고 뒤따랐던 그 경배했던 해와 달과 수많은 별들 앞에 분토처럼 뿌려버리겠다, 이런 아주 어마어마한 말씀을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나라의 그 조선시대에도 이런 일이 있었죠. 부관참시라고. 사람은 죽어서 묻혔는데 훗날에 보니 이 사람이, 죽은 사람이 죄를 졌어. 그래서 다시 무덤을 파헤쳐서 관을 깨부시고 죽은 뼈를 끄집어내서 다시 칼로 목을 치는, 이게 부관참시라고 하죠. 마치 그와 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실질적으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바벨론이 멸망을 할 그 무렵에 바벨론 사람들이 남유다 백성을 치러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에 어떤 일이 일어졌냐 그러면, 옛날에 그 유다 백성들이 사람이 죽어 매장을 시킬 때에 보물과 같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돈과 이런 것들을 같이 묻었다고 그래요. 그러니 바벨론에 대한 사람들이 남유다를 칠 때에 무덤이란 무덤을 다 파헤쳤어요. 거기 안에 보물을 얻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는 파헤쳤는데 그 뼈들을 뭐 다시 묻었겠습니까? 아니요, 그대로 다 내버린 거예요.
유다 백성들의 왕이든 또는 제사장이든 누구의 무덤이다 할 것 없이 그 안에 시체와 같이 묻힌 보물을 얻기 위하여 파헤쳐버리는 일들, 그 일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통해서 말씀하신 이 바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사건을 우린 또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사람들에게 죄를 지면 최고 형벌은 아마 사형이지만 또 사형이라는 법이 각각 나라들마다 사라져 버렸지 않습니까? 최고의 형벌은 아마 무기징역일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것은 죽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최고의 죄가 있다면, 가장 큰 참담한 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짓는 죄라는 것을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너무 하나님을 쉽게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 우리가 무디어되어서는 결코 아니 되겠습니다. 바울이 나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룬다 라고 했던 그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우린 죄에서 해방되기보다는 어쩌면 내 안에 있는 죄가 더 얼마나 큰 건지 발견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속에 큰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 나 같은 죄인을 살렸구나. 이런 나를 구원하신 거구나 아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 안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받은 구원이 값싼 구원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기꺼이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희생의 대가인 줄 알고 오늘 우리가 죄와 싸워 이겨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게 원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것과 싸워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는데 평강이 없다면, 믿는데 자유함이 없다면, 믿는데 허전하고 공허하다면 이 싸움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냥 방치돼서는 결코 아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의 기쁨을 주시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오늘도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 안에 있는 죄가 무엇인지 살피시고 고백하시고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죄악에서 돌아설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를 알고 참고 선을 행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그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보다 우선시 되어지는 것들과 싸울 수 있는 그 마음을 달라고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이제 같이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